네, 안녕하십니까. 포포투의 한유철 기자입니다. 이번에는 맨유의 경기 결과를 중심으로 유로파리그 팔 강을 리뷰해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우선 대진표입니다. 어, 팔 강에 올라와 있는 팀은 유벤투스, 스포르팅, 맨유, 세비야, 페예노르트, 로마, 레버쿠젠, 그리고 생질로아즈인데요. 어, 유벤투스와 스포르팅, 맨유와 세비야가 이제 사 강에서 만나고 페예노르트와 로마, 레버쿠젠과 생질로아즈의 승자가 사 강에서 만나는 그런 대진표가 완성이 됐습니다. 네, 우선 맨유의 경기를 전체적으로 리뷰를 해보겠습니다. 라인업을 한번 살펴보실 텐데요. 세비야와 맨유 모두 선발진의 변화가 조금 있었습니다. 세비야는 일 차전과 비교했을 때 총 세 자리의 변화가 있었는데 토레스와 몬티엘, 리앙주가 빠지고 엔네시리와 마르캉, 나바스가 투입됐습니다. 맨유는 브루노와 달롯 대신 에릭센과 말라시아가 투입이 됐는데 브루노는 이제 경고 누적 징계로 인해서 출장이 정지된 상황이었기 때문에 어쩔 수 없는 불가피한 선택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또한 경기 전까지 자비처가 부상 우려로 어, 투입이 될 수 있을까 없을까 조금 우려가 있었는데요. 선발로 나오면서 그 우려를 말끔히 씻어냈습니다. 하지만 전반 초반에 자비처가 다시 한번 부상이 우려되는 상황이 발생을 했습니다. 마르캉이 무리한 수비를 함으로써 자비처가 넘어졌고 좀 굉장히 많이 미끄러졌죠. 많이 미끄러지면서 세비야의 라커룸에 있는 아이스박스까지 충돌을 하면서 조금 고통을 호소하는 그런 모습을 보였습니다. 하지만 다행히 그렇게 큰 부상은 아니었고 이내 일어났습니다. 아, 전반 칠 분 세비야가 이른 시간에 선제 득점을 기록을 했습니다. 어, 맨유가 후방 빌드업을 작업하는 과정에서 데헤아에 조금 아쉬운 판단이 나왔고 매가이어가 좀 불안정하게 백패스를 하는 동안 세비야가 전방 압박을 하면서 이 공을 탈취를 했고 엔네시리가 그대로 득점으로 이어졌습니다. 어, 직접적인 빌미는 매가이어지만 아무래도 매가이어에게 좀 세비야 공격수들에게 좀 둘러싸여 있는 매가이어에게 패스를 전달하는 데헤아의 판단이 아쉬웠던 부분이었습니다. 어, 리드를 허용한 맨유가 동점골을 넣기 위해 고군분투했습니다. 전반 이십일 분 후방 빌드업부터 공격을 시작했고 이제 박스 안에서 완비사카가 오른발로 마무리를 지었지만 임팩트를 제대로 맞추지 못하면서 공은 조금 힘없게 골키퍼의 정면으로 향했습니다. 이어서 세비야 역시 조금 추가골 기회를 잡았습니다. 전반 이십오 분 어, 라보나 크로스가 올라왔죠. 라보나 크로스가 올라오고 박스 안에서 이제 헤더 경합을 통해 좀 혼전 상황으로 이어졌고 쇄도하던 오캄포스가 슈팅을 이어가려고 했지만 좀 빠르게 판단을 했던 데헤아가 이를 처리하면서 위기를 넘겼습니다. 어, 세비야의 악재가 닫혔습니다. 어, 센터백 라인을 구축했던 마르캉이 후방에서 볼을 처리하는 과정에서 이제 고통을 호소하고 쓰러졌는데요. 어, 아무래도 햄스트링 부상이 우려됐기 때문에 세비야는 곧바로 마르캉을 대신할 교체 자원을 준비를 했습니다. 그렇게 햄스트링 부상을 당한 마르캉이 수소와 교체가 됐고 이제 세비야는 어쩔 수 없이 좀 전술적인 변화를 가져가야 되는, 좀 골을 넣었지만 좀 분위기가 좀 다운되는 그런 상황이 발생을 했습니다. 어, 이 흐름을 이어가서 맨유가 계속해서 공격을 몰아쳤습니다. 전반 삼십사 분 에릭센의 방향전환 패스로 공격을 전개를 했고 안토니가 크로스를 시도, 카세미로가 헤더 슈팅으로 연결했지만 공은 골대 위로 크게 벗어났습니다. 근데 위기를 넘긴 세비야가 기회를 잡았는데요. 삼십칠 분 오캄포스의 패스로 왼쪽 루트를 통해서 공격을 전개를 했고 박스 앞에서 라멜라가 볼을 잡은 후 왼발로 마무리를 지었지만 아무래도 자기 앞에 이제 수비수들이 조금 많았고 좀 라멜라 입장에서는 급해진 상황이었기 때문에 좀 마무리하는 과정에서 팩트를 제대로 맞추지 못했고 결국에는 골로 연결이 되지는 않았습니다. 어, 왼쪽으로 계속해서 세비야가 조금 효과를 보고 있는데요. 이번에도 왼쪽으로 공격을 전개를 했고 슈팅까지 이어지는 상황이었습니다. 하지만 박스 안에서 수소의 마무리는 수비수에 막혀서 유효 슈팅으로 이어지지는 않았습니다. 전반 삼십구 분 세비야가 맨유의 추격 의지를 꺾는 추가 득점을 기록을 했는데요. 오캄포스가 박스 안에서 좀 절묘한 오른발 슈팅으로 득점을 기록을 했지만 그 전 상황에서 아쿠냐가 린델로프보다 살짝 앞서 있었기 때문에 비디오 판독 끝에 오프사이드로 득점이 취소가 됐습니다. 전반 막바지 이제 맨유도 동점골 기회를 잡았습니다. 계속해서 방향 전환을 통해서 공격을 전개를 했고 세비야가 왼쪽 루트로 효과적인 공격을 전개했다면 맨유는 조금 오른쪽으로 안토니가 있는 쪽으로 효과적으로 공격을 전개를 했는데요. 이번에도 안토니가 돌파 후에 크로스를 시도를 했고 박스 안에서 마샬이 마무리를 지었지만 득점으로 이어지지는 않았습니다. 전반 막바지에 맨유 입장에서 위험천만한 상황이 발생을 했습니다. 코너킥으로 공격을 전개했고 박스 앞에서 라키티치가 그대로 세컨 볼을 받지 않고 다이렉트 슈팅으로 연결을 했지만 카세미로가 어깨로 블록을 하는 장면인데요. 만약 카세미로가 없었다면 좀 절묘한 코스로 아마 빨려 들어가지 않았을까 그런 생각도 들게 하는 굉장히 위협적인 슈팅이었습니다. 네, 전반전 기록을 살펴보겠습니다. 전체적인 기록만 놓고 보면은 팽팽했던 흐름으로 볼 수 있겠지만 어, 경기를 지켜보신 분들이라면 세비야가 보다 위협적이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전체적인 빌드업 과정은 세비야가 굉장히 잘 푸는 느낌을 보여줬는데요. 아무래도 왼쪽으로 라멜라와 라키티치를 중심으로 공격이 굉장히 유려하게 전개가 됐고 완비사카가 오른쪽에서 조금 버티고 있었지만 세비야의 공격을 좀 잘 막지 못하는 모습을 보이면서 좀 여러 차례 위기를 초래를 했고 결국 슈팅까지 내주는 그런 모습이었죠. 어, 맨유는 브루노가 없는 대신 에릭센이 빌드업의 중심으로 고군분투했지만 좀 마무리가 아쉬웠습니다. 세비야의 좀 수비벽을 좀 공략을 제대로 하지 못하면서 마무리가 아쉬웠는데 전체 슈팅이 일곱 번이지만 유효 슈팅이 한 번, 심지어 블록된 슈팅이 네 번이라는 점을 고려하면은 이제 세비야가 좀 탄탄하게 수비를 구축했다는 것을 볼 수 있겠습니다. 어, 답답한 흐름을 조금 바꾸고자 텐하흐 감독은 하프타임과 동시에 전술적인 변화를 줬는데요. 측면에서 좀 영향력을 보이지 못했던 제이든 산초와 왼쪽에서, 그러니까 세비야 측면에서 왼쪽이죠. 맨유에서는 오른쪽에서 계속해서 공격을 내준 완비사카가 빠지고 래시포드와 루크쇼가 투입이 됐습니다. 어, 하지만 맨유의 변화가 무색하게 추가골은 세비야 쪽에서 나왔는데요. 후반 일 분 코너킥 상황에서 라키티치가 크로스를 시도를 했고 바데가 헤더로 절묘한 코스로 슈팅을 기록을 하면서 맨유의 추격 의지를 꺾는 추가골을 기록을 했습니다. 어, 세비야가 계속해서 흐름을 이었는데요. 어, 후반 육 분 이번에도 코너킥으로 공격을 전개를 했죠. 전반전 때부터 계속해서 세비야는 코너킥으로 조금 위협적인 장면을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코너킥으로 기회를 잡은 세비야가 박스 안에서 혼전 상황으로 좀 이어졌고 이 상황에서 슈팅까지 나왔지만 데헤아가 선방을 했고 이제 수비수들의 육탄 방어로 공을 막아내는 모습입니다. 후반 팔 분 이제 맨유는 득점을 기록을 해야 되죠. 실점을 추가적으로 하더라도 무조건적으로 득점을 해야 하는 상황이기 때문에 공격적인 변화를 투입을 했습니다. 전체적으로 활약이 없었던 마샬을 빼고 제공권과 포스트 플레이에 조금 더 강점을 가지는 베호르스트를 투입을 하면서 이 부분을 이용하겠다 하는 텐하흐 감독의 의중이 돋보이는 교체였습니다. 후반 십육 분 이번에는 카세미로가 좀 분위기를 환기시키는 과감한 슈팅을 연결을 했는데요. 공격 전개 빌드업에서 세비야의 탄탄한 수비벽에 막혀서 좀 답답함을 느꼈던 맨유였고요. 박스 앞에서 공을 잡았던 카세미로가 이를 환기시키고자 과감한 슈팅을 시도를 했지만 득점으로 이어지지는 않았습니다. 어, 위기를 넘긴 세비야가 쐐기골을 넣고자 했는데요. 후반 십구 분 측면 전개 후에 이제 방향 전환을 통해서 맨유의 수비를 흔들었고 박스 앞에서 수소가 과감한 중거리 슈팅을 시도를 했는데 이 공이 이제 굴절이 됐죠. 굴절이 되면서 조금 애매한 코스로 날아와서 좀 골대와 근접한 곳으로 날아갔어요. 골문 안으로 들어가진 않고 라인 바깥으로 넘어가긴 했는데 이제 좀 일 차전에서 맨유가 굴절로 인해서 두 골을 실점한 만큼 뭔가 좀 맨유 입장에서는 굴절로 인해서 가슴 철렁한 상황이 발생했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후반 이십이 분에도 맨유가 다시 한번 교체 카드를 투입을 했습니다. 자비처를 빼고 프레드를 투입을 하면서 이제 프레드를 삼 선으로 배치시키고 에릭센을 보다 공격적으로 좀 플레이메이커 역할을 할 수 있게끔 그렇게 변화를 줬습니다. 어, 좀 경기 통틀어서 맨유가 가장 위협적인 장면을 가졌던 장면인데요. 후반 이십육 분 하프 스페이스 오른쪽에서 프리킥 기회를 잡았고 키커로 나선 에릭센이 직접 슈팅을 시도를 했지만 이 공이 골문을 굉장히 아슬아슬하게 벗어났습니다. 네, 세비야의 공격도 만만치 않게 계속해서 이어졌는데요. 어, 이번에도 코너킥으로 세비야가 위협적인 장면을 만들어냈습니다. 맨유는 좀 여러 번 코너킥으로 좀 위기를 초래를 했는데 이번에도 제대로 된 방어가 되지는 못했어요. 뭐 물론 코너킥으로 직접적으로 슈팅이 연결된 것은 아닌데 이제 좀 이 차 상황을 좀 대비를 하지 못하면서 라키티치에게 위협적인 cutback을 내줬습니다. 어, 이 공이 이제 뭐 굴절이 안 되면서 그대로 골문 옆으로 빗나가긴 했는데 코스도 굉장히 절묘했고 공의 스피드도 굉장히 빨랐기 때문에 만약 박스 안에서 누군가가 맨유 선수든 세비야 선수든 누군가의 몸에 맞았다면은 아마 골문 안쪽으로 들어갈 수도 있었던 그런 조금 위협적인 장면이었습니다. 세비야가 경기를 끝냈죠. 이제 맨유가 실수로 자멸하는 모습인데요. 후반 삼십오 분 데헤아가 공중볼을 처리하기 위해서 앞으로 나와서 발을 갖다 댔는데 이게 조금 트래핑을 하려는 건지 아니면 걷어내려는 건지 애매한 포즈였어요. 좀 알 수 없는 포즈로 공을 건드려서 공이 멀리 못 나갔거든요. 그래서 이거를 이제 놓치지 않았던 엔네시리가 골대가 비어있는 것을 보고 그대로 슈팅을 시도를 해서 팀의 세 번째 골을 기록을 했습니다. 어, 좀 계속해서 데헤아의 빌드업 실수가 나오고 있는데요. 뭐 비단 이 경기뿐만이 아니라 데헤아가 계속해서 발밑이 좀 지적을 받고 있는 상황인데 어, 이 부분을 맨유 팬들과 관계자들 입장에선 좋지 않은 기억이 꺼내지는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어, 전체적인 경기 기록입니다. 어, 뭐 맨유가 점유율에서도 앞섰고 슈팅도 여러 번 시도했고 전체적인 경기 흐름은 나쁘지 않았다. 뭐 기록만 놓고 보면은 그렇게 볼 수 있겠는데 어, 실질적인 경기력은 그다지 위협적이진 않았죠. 저 볼 점유율도 좀 후방에서 의미 없는 볼 점유하는 시간이 많았고 결국에 저 볼 점유율을 좀 공격적으로 가져가지 못했고 어, 오히려 볼을 가지고 있으면서 맨유 선수들의 집중력이 떨어지는 그런 자멸하는 결과로 이어지지 않았나 그렇게 생각이 들고 있었고요. 초반에 이제 텐하흐 감독은 교체를 통해서 좀 분위기를 환기시키고자 했죠. 어, 좀 공격적인 교체를 통해서 분위기를 환기시키고자 했고 좀 빠른 득점을 통해 기세를 펼치고자 했지만 후반 일 분 만에 실점을 하면서 기세가 밀렸고 결국에 이 흐름이 경기 막바지까지 이어지는 결과로 이어졌습니다. 어, 어떻게 보면은 이 경기에서 맨유가 전술적인 싸움에서 패했다기보다는 선수들의 종합적인 실수가 겹치면서 좀 자멸하는 결과로 이어졌고 뭐 데헤아나 맥과이어나 뭐 아마 개인 기량이 조금 아쉬운 그런 모습을 선수들이 많이 보였습니다. 어, 이 경기에서 패배의 원흉으로 지적받은 데헤아에 아마 맨유 팬들은 굉장히 실망을 하고 있겠는데요. 어, 최근에는 이런 기사가 나왔죠. 데헤아가 오는 여름에 이제 계약이 만료가 되는데 좀 이게 계약을 연장을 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맨유 팬들 사이에서도 좀 왈가왈부가 많았어요. 분명히 오랫동안 맨유의 골문을 든든하게 지키고 있고 선방 능력 하나만큼은 좀 리그 탑급으로 여겨지고 있지만 좀 고질적인 문제점인 발밑이 좀 발전을 하지 못하면서 좀 현대 축구의 트렌드와는 맞지 않는다라는 평가를 계속해서 받고 있었기 때문에 맨유 팬들 입장에서는 좀 aging curve가 오고 있고 확실한 단점이 있는 데헤아를 이번에 정리를 하고 장기적인 대체자를 영입을 해야 하지 않나 그런 입장이 있었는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맨유는 데헤아와 동행을 연장하기로 결정할 계획이었죠. 이에스피엔이 보도를 한 거에 따르면은 맨유는 데헤아와 재계약 합의에 근접했다. 기본 급여는 삭감하지만 성과급을 더 많이 받는 조건으로 재계약에 합의를 이룰 예정이다. 이렇게 말을 하면서 조만간 오피셜이 나올 것 같다는 그런 느낌을 받았습니다. 하지만 이 경기를 통해서 데헤아를 향한 팬들의 의문점은 조금 더 증폭이 될 것이라고 예상이 됩니다. 뭐 그럼에도 불구하고 텐하흐 감독은 공개적으로 여전히 데헤아를 신뢰를 하고 있습니다. 파브리치오 로마노에 따르면 텐하흐는 이제 경기 후에 인터뷰를 통해서 데헤아에 대해서 언급을 했는데요. 장기적인 관점에서 데헤아, 그는 프리미어리그에서 가장 많은 클린시트를 기록한 선수 중 한 명이다. 그 숫자는 데헤아가 매우 출중한 골키퍼라는 것을 보여준다. 아마 뭐 이에스피엔의 보도가 나온 대로 이번 여름을 끝으로 맨유가 데헤아와 결별을 할 것 같지는 않아요. 아마 재계약을 할 가능성이 높은데 뭐 여름에 그러면서 좀 그렇다고 해서 무조건적으로 맨유가 데헤아를 신뢰하냐, 이제 그거는 조금 아닌 것 같거든요. 그래서 아마 오는 여름에 텐하흐 감독이 좀 데헤아와 경쟁을 할 수 있는 그런 골키퍼를 찾을 수도 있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근데 이 경기에서 맨유가 세비야에 패배를 함으로써 좀 이제는 유명한 말이 됐죠. 맨유의 라리가 징크스가 벌써 육 년째 이어져 오고 있는데요. 다시 한번 그 역사를 살펴보는 시간을 한번 갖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이천십칠 십팔 시즌부터 이제 시작이 됐어요. 이전 시즌에 유로파리그로 우승을 하면서 챔피언스리그 진출권을 획득한 맨유가 챔피언스리그 십육 강에서 세비야와 맞대결을 치렀는데 어, 일 차전 원정에서는 영 대 영 무승부를 기록을 했고 이 차전 홈에서 올드 트래포드에서 경기를 치렀지만 일 대 이 패배를 하면서 육 년 동안 이어져 오는 라리가 징크스가 시작이 됐습니다. 두 번째는 바르셀로나입니다. 어, 이천십팔 십구 시즌, 바로 다음 시즌에 챔피언스리그 팔 강에서 맨유는 바르셀로나와 마주쳤는데요. 어, 이 당시 바르셀로나가 조금 하락세에 접어들고는 있었지만 여전히 좀 강력한 모습이었고, 맨유는 홈과 원정에서 모두 패배를 하면서 사 강에 진출하지 못했습니다. 어, 일 차전 홈에서는 루크쇼의 자책골로 영 대 일 패배를 당했고, 이 차전 원정에서 메시에게 멀티골, 쿠티뉴에게 추가골을 먹히면서 영 대 삼 완패를 당했습니다. 라리가 징크스는 계속됩니다. 이천십구 이십 시즌은 이제 코로나로 인해 축구가 잠깐 중단이 됐었던 시즌이죠. 이후에 다시 한번 재개가 됐고, 이때는 이제 유럽 대항전이 단판 승부로 이어졌는데 다시 한번 맨유는 세비야에게 발목을 잡힙니다. 유로파리그 사 강에 진출하면서 좀 우승에 대한 가능성을 높였던 맨유지만 어, 사 강에서 마주친 세비야에게 일 대 이로 패하면서 결승 진출이 좌절됐습니다. 브루노가 선제골을 기록하며 승리에 대한 가능성을 높였지만 수소와 루크더영에게 연속 실점을 하면서 결국에 역전패를 당했죠. 이천이십 이십일 시즌, 이번에는 세비야도 바르셀로나도 아닌 비아레알입니다. 이번에도 유로파리그에서 당했는데요. 유로파리그 결승에 진출하면서 이번엔 정말 라리가 징크스를 깨냐 하는 그런 느낌이 있었지만 정말 치열하게 펼쳐졌었죠, 승부차기가.
아직도 기억에 남는데요. 무려 열한 명의 키커가 모두 성공을 하면서 어, 마지막 골키퍼까지 이어졌는데요. 비아레알은 골키퍼가 성공을 했지만 맨유는 열한 번째 키커인 데아가 실축을 하면서 결국에는 비아레알에게 무릎을 꿇었습니다. 지난 시즌에도 맨유는 라리가에게 발목을 잡혔습니다. 이번에는 세비야도 바르셀로나도 비아레알도 아닌 아틀레티코 마드리드였습니다. 오랜만에 챔피언스리그 십육 강에 진출을 했는데요. 일 차전 원정에서 어, 주앙 펠릭스에게 선제 실점을 했지만 안토니 엘랑가가 동점골을 넣으며 무승부를 기록을 했습니다. 원정 팀들에게 지옥이라고 할 수 있는 완다 메트로폴리타노에서 무승부를 기록한 만큼 이번에는 정말로 라리가 징크스를 깰 수 있겠다 하는 느낌이 들었지만 홈에서 헤낭 로디에게 실점을 했고 결국엔 골을 넣지 못하면서 패배를 하며 다시 한번 스페인 팀에게 무릎을 꿇는 그런 모습이 연출됐습니다. 이렇게 오 년 연속 이어졌던 라리가 징크스는 이번 시즌에도 세비야를 만남으로써 그 기간이 육 년으로 늘어나게 됐습니다. 세비야와 더불어 총 세 팀이 유로파리그 사 강에 진출했는데요. 유벤투스와 스포르팅의 경기는 일 대 일로 무승부가 됐습니다. 유벤투스가 홈에서 일 대 영 승리를 거뒀고 원정에서 일 대 일 무승부를 기록을 하면서 합산 스코어 이 대 일로 사 강 진출의 티켓을 따냈습니다. 생질로아즈와 레버쿠젠의 경기는 레버쿠젠의 완승으로 끝이 났습니다. 홈에서 일 대 일 무승부를 기록하면서 좀 발목을 잡히는 게 아닌가 싶었지만 원정에서 무려 네 골을 폭발시키면서 레버쿠젠이 사 강행 티켓을 따냈습니다. 어, 로마와 페예노르트의 경기는 연장 접전 끝에 로마가 엘샤라위의 결승골에 힘입어 사 강 진출의 힘을 얻었습니다. 이로써 무리뉴 감독은 어, 지난 시즌 컨퍼런스 리그에 이어서 유로파 리그에서도 좀 우승에 대한 가능성을 높일 수 있는 그런, 어, 상황에 직면하게 됐습니다. 사 강 라인업은 세비야 대 유벤투스, 레버쿠젠 대 로마인데요. 어, 이제 사 강에 들어선 만큼 좀 쟁쟁한 팀들, 좀 챔피언스 리그에서 볼만한 그런 매치업이 성사가 됐는데 솔직히 이 중에 어느 팀이 우승을 해도 이제 이상하지 않을 그럴 모습이죠. 이제 사 강 경기는 오월 초 정도로 예상이 되는데 과연 어느 팀이, 어, 결승에 진출을 하고 우승을 할 수 있을지 귀추가 주목되는 상황입니다. 네, 이렇게 유로파리그 팔 강 리뷰하는 시간을 가져봤습니다. 앞으로도 보다 빠르고 확실하고 재밌는 소식이 나오면은 한준티비와 포포투를 통해서 좀 더 빠르게 전달하는 그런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